자, 간단하게 한번 봐요. 지금 꼽은 지 얼마 안 돼서 온도는 좀 더 왔다 갔다 할 거고, 이게 이제 수분입니다. 수분. 수분이 저는 그냥 단순히 에스오투 맞췄습니다. 이건 제 기준입니다. 제 기준에 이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그 사이 하면 돼요. 자, 이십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? 어, 그 사이 하면 되겠다. 근데 흙에 따라 조금씩 달라요. 자, 이게 이씨, 이씨이 영 점 육. pH 같은 개념은 지금 지온이 이십삼 도네. 현재 시간 열한 시, 열한 시입니다. 열한 시. pH는 오 점대로 보면 될 것 같다. 이런 식으로 기준 잡는 겁니다. 자, 이 수치에다가 이 식물의 변화를 대입을 하는 거예요. 식물의 변화를. 아직 뿌리가 어리기 때문에 그 변화가 대입이 안 되는 거예요. 자, 지금은 생과사가 우선입니다. 자, 살려 내세요. 그렇기 때문에 물을, 어, 한번 더 줄까? 요걸 더 판단을 잘 해야 돼. 생과사는 물온도입니다. 물온도에서 많은 게 결정이 된다. 이렇게 보면 되고, 정식한 지 얼마 안 됐어. 하루 이틀, 하루 이틀 정도 됐겠다. 그죠? 음. 아이고, 이제 다들 정식이 시작된다. 자, 선택이죠. 찝을 거냐, 아니면 이렇게 삐끼 다 덮을 것이냐. 자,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. 찝는 것보다는. 근데 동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선택이지. 자, 선택입니다. 음. 이상입니다. 살려 내세요. 보고 갑시다. 음. 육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? 그냥 단순히 제가 그냥 보여주기를 떠나가지고 표현을 한번 하고 가자. 어. 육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살리는 겁니다. 살리는 거. 자, 육묘에서 나타나는 건 시든다, 무른다, 삶는다, 이렇게 쉽게 표현하면 될 것 같고, 자, 이 부분을 케어할 수 있는 건 결국은 물온도, 습도입니다. 음. 자, 습이 없는 상태에서 어, 온, 그 한기, 한기, 한기가 개입하면 확 시들겠죠. 그런 느낌이고, 자, 너무 뜨거우면은 어, 삶는 느낌이고, 자, 물러진 느낌이고, 자, 그런 개념이지. 자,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패드, 천장, 그리고 쪽문입니다. 쪽문, 쪽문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자, 개인적으로 시작점은 쪽문입니다. 쪽문부터 하고 그 다음 이제 천장, 그리고 이제 패드, 이런 식으로 가면은 되지 않느냐. 그리고 어, 환기 습도 관리를 어떻게 할까, 그 생각도 좀 하라는 뜻입니다. 자, 기준점과 어, 방법론이지. 기준점과 방법론에 대해서 좀 더 더 많이 생각을 해 줘 봐봐요. 자, 근데 뿌리가 너무 적기 때문에 이걸 제가 디테일 있게 이렇게 해주지는 못할 것 같아. 자, 아무쪼록 무엇이 중요한지를 항상 좀 더 더 생각을 해 줘 봐봐요. 자, 아, 예비적으로 오백 개, 천 개를 더 넣기 때문에 그 이제 데이터는 나오죠. 그걸 가지고 정식할 때, 어, 수량도 좀 파악을 하시고 좀 더 더 다양하게 생각을 해줘 봐봐요. 자, 이게 어려운 것 같아요. 자, 제가 아, 한 번씩 오기 때문에, 자, 꾸준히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자, 많이 많이 생각하세요. 이상입니다. 자, 봅시다. 음, 봉 떴네요. 그죠? 봉 떴어. 왜냐면 옆에 패드 올려놨거든. 그죠? 아직 안 심었다. 음, 아직 안 심었고. 자, 온도가 어때요? 오늘은 온도가 좀 떨어졌지. 오늘은 아침에 영하 일 도였던 것 같아요. 자, 근데 뽀득뽀득 올라갑니다. 하, 올라가 올라가. 음, 정식하고 이제 사름은 다른 말로 이제 습입니다. 습, 물과 습, 이걸 잡아내야 되는 겁니다. 자, 거기가 이제 한두 번, 두세 번 했는데 안 되면 분수호스 중간에 틀어요. 점적을 틀든지. 그렇게 해서 습을 잡아내야 됩니다. 자, 이해가 되죠? 베드표 천장을 열면 습이 순간적으로 빠진다. 틀린 말씀 아니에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습 관리를 더 많이 해야 된다. 이렇게 표현합니다. 자, 습, 습 이해가 되죠? 근데 항상 심는 데 위주로만 물을 공급해요. 이거를 전면적으로 다 빼지 말고, 전면적으로 다 빼면 우거집니다. 어. 뿌리, 잎줄기, 꽃, 열매, 아, 요거를 해가지고 다 한번 표현해 드릴게요. 자, 무엇이 중요한지를 늘 생각을 해요. 자, 봅시다. 음, 여기는 멀칭 깔아놓고 구디까지 뚫어놓고 그 다음 하네요. 자, 몇 센치 같아요? 이, 사, 사십오, 오십이겠다. 그죠? 이, 사, 한 오십, 오십 보면 되겠다. 음, 구 미터 같은 케이스는 오십, 육십 뚫어도 됩니다. 자, 이게 처음에 아시, 아시 엇가리 차이지 두 분리, 세 분리는 아, 넓게 한 집들이 월등히 나아요. 자, 계속 간격도 생각해보고, 일은 이제 전체 일을 해왔기 때문에 이 세부적으로 이제 일머리를 만들면 됩니다. 자, 일은 하는 분들이 좀 더 더 편하게 하는 겁니다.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. 자, 됐고, 하나, 둘, 셋, 분수 하나, 점적 세 개. 이 뒤쪽은, 여기도 뒤쪽이 없네. 하, 이렇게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. 앞쪽에만 썰리고 이 뒤쪽은 공백이 많잖아. 이 관수시설 얘기하는 겁니다. 자, 하여튼 방법입니다. 참고하세요.